우리 김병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장관님, 아까 그 무인기 사항 보고를 최초 열두 시 십이 분에 보고받았다 했습니까?
제가 보고받은 시간은 그보다 더 앞섭니다.
언제 보고받았죠?
어, 저희 열한 시 오십 분 정도, 오십 분.
그럼 무인기가 열 시 이십오 분인데 한 시간이 지나서 장관님 보고받으셨네요?
예, 그 초기에는 이것이 제가 보고 드린 것이 열두 시 십이 분입니다.
그리고 대통령한테는 언제 보고했어요? 그러면 첫 번째 한 대 왔던 것이 열 시 이십오 분에서 이것이 저는 서울 수도권을 헤집고 간 무전기, 그 무인기인데 한 시간 후에 장관이 받고 대통령은 한 시간 사십 분이 돼서 보고를 받았단 말이에요.
의원님 잘 아시겠지만 초기에 티오디나 레이더에 잡히는 것이 이것이 무엇인지 분석하는 데는, 예, 분석하는 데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하여튼 엠디엘을 넘어온 시간이 몇 시예요? 엠디엘을 넘어온 시간이 몇 시예요? 무인기가.
엠디엘 넘은 시간은 또 그 시간 비슷할 겁니다.
그러니까 엠디엘을 넘어왔으면 우리 영공이 침해받았는데 어떻게 장관이 한 시간 후에 보고를 받고 대통령은 한 시간 사십 분 이후에 보고를 받았어요?
아니,
한 시간 사십 분이 지나면 이미 서울 상공을 헤집고 다니는데?
아니, 의원, 의원님 잘 아시지만은 레이더 잡히는 것이,
아니, 잘하는 게 아니라 엠디엘 상공에 침입하면 보고를 해야 되는 거죠. 북한 지역에서 활동하는 건 그렇더라도.
아니, 그것이, 그게 북한에서 온 것인지 그 지역은 민간 비행체도 많기 때문에 이게 북한에서 온 것인지 실체가 무엇인지 초기 판단을 하고 대통령께 보고를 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 좋아요. 그것은 너무나 아니란 생각이에요.
그래서 초기 판단하는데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렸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번 작전은 완벽한 작전 실패입니다. 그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번에 그 추락도 못 시켰고 서울 지역까지 영공이 그 구멍이 났고 또 대응 과정에서 케이에이 원 우리 비행기가 추락되는 등 그 부적절하고 투입된 자산도 무인기 잡다고 전투기, 헬기, 무인기 그것도 그냥 그 뭐냐 공중에서 폭발하는 탄을 장착하지 않고 일반 탄을 장착해서 작전할 수도 없는데 그러니까 민간에 피해한다고 사격도 못하는 걸 투입한 거죠. 그래서 작전에 투입한 자산들이 아주 비효율적이에요. 코브라만 공중에서 폭발하는 탄을 가지고 있지 않았나요? 그걸 그래서 백 발 정도 사격 가능한데 어떻게 이렇게 작전을 못하는 거예요?
실제, 예, 의원님 말씀하신 지적도 어느, 예, 제가 말씀드리면은 그 소형 무인기에 대해서 최적화된 무기체계가 사실 거의 초보 수준이지 않습니까? 잘 아시지만은 그래서 전투기를, 예, 전투기를 동원한 이유도
그래서 그건 이따 답변하세요. 이따 종합적으로 답변하세요. 시간을. 두 번째, 통합방위체계가 지난번에 강릉에서 현무 투 사고 났을 때도 문제가 됐는데 이번에도 데자부를 보듯이 똑같이 그런 문제를 발생하고 있어요. 군은 도대체 뭐 하는 거예요? 세 번째, 위기관리 면에서 빵점이에요. 엔에스씨를 열어야죠. 특히 우리가 대응한다고 북한에 우리 무인기를 였으면은 최소한 이, 삼 일은 관찰해 봐야 되는 거죠.
지금까지 우리가 북한에 무슨 대응을 하면 이, 삼 일 동안은 군사 대비태세를 유지하면서 관찰해야 되는데 국군 통수권자란 분은 저녁에 만찬을 즐기고 있는 거죠. 저녁에 엔에스씨 열어야 됐던 거죠. 실시간에는 못 열 수 있어요. 충분히 이해가요. 그럼 저녁에 열어서 보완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 사항을 이렇게 안일하게 보는 거예요. 학전을 각오한다. 이번 국제도발 위기관리의 첫 번째가 뭡니까? 군의 첫 번째 임무는 전쟁 억제고 위기관리의 첫 번째 임무는 조기에 종결하고 안정입니다. 학전을 방지하는 게 첫 번째예요. 근데도 학전을 각오한다. 군에서는 학전을 각오하고 싸워야 되는 것이 정신적인 태세에 맞는데 이 정신적인 태세에 쓰는 용어를 일국의 대통령이 써서 국민을 불안하게 하고 투자자들 물러가게 하고 이렇게 해서 되겠어요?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위기관리가 종합 답변하세요.
예. 예.
위기관리가 빵점이에요. 그리고 이 모든 걸 문재인 정부에 핑계를 대고 있어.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엄청나게 대무인기 체계를 발전시켰어요. 에스에스알 레이더 이스라엘로부터 십구 년도에 몇 대 들어왔습니까?
일곱 대가 소규모로 들어왔습니다.
무슨 일곱 대입니까?
예.
열한 대지.
여러 대.
그 다음 우리가 그 우리가 자체로 개발한 국지방공 레이더 지금 몇, 몇 대가 지금 전력화됐습니까? 최근에.
일곱 대 전력화됐습니다.
일 군단하고 그것도 수도군단 그런 지역에 전력화 우선 됐잖아요.
수도, 예.
그것 때문에 오 년 전에는 이런 장비가 없어서 탐지 못했던 걸 이번 탐지한 겁니다.
예, 수동사고 됐습니다.
왜 중간에 그런 과정을 쏙 빼놓고 얘기하세요? 특히 국군 통수권자가 대공훈련 이런 훈련을 한 번도 안 했다. 전혀 안 했다는, 전혀라는 쓰는 거에 너무나 놀라워요. 왜 한 말도 못 쓴 거예요?
저, 저, 저 김병주 의원님, 저
의원님,
그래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
군에서는
정리해 주세요.
아니, 의원님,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있는 그대로 보고 판단하세요.
예. 예. 예.
대통령을 엄호하려 하지 말고 야당 국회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예. 아니, 의원님.
편을 들 걸 편을 들어야지. 하늘에 구멍이 나서 광진구, 종로, 은평구 모든 데가 구멍이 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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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의원님, 답변
있는데
자, 김, 김병,
제가, 제가,
어떻게 이걸 편을 들 수가 있단 말입니까?
김병주, 김병주 의원님 시간 좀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정신 차리세요.
지켜주시고.
예.
자, 예, 김병주 수고하셨고.
의원님께서, 어, 여러 가지 문제를 제기하셨는데 상황에 대한 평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는 게 조금 저희들이 실상으로 이해하는 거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은 뭐 여러 가지 자산이 있지만 실제 그 유효거리, 탐지거리 이런 게 대해서 제한이 많이 됩니다. 실제 상황에서. 그 의원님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점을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는 이야기고, 그다음 합참훈련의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합참의장이 훈련한다고 해서 모든 훈련이 다 커버된 것이 아니고 가능한 모든 자산을 이용해서 이번에 작전에 했던 것처럼 그런 상황에서의 훈련이 없었다는 점을 말씀드린 것이고, 어, 그 다음에 엔에스씨 회의도 그것은 엔에스씨 회의를 어떻게 보냐에 따라 다릅니다.
왜 하는 거예요, 그거를? 당연히 해야 되는
이것은 분명히 작전을,
서울 상공에 구멍이 뚫렸는데 엔에스제이를 안 해? 왜 안 해요?
자, 김, 자, 김병주 의원님.
작전을 수행하는 것이 가장 우선입니다.
이렇게 안일하게 보는 거지. 안일하게 보니까 이런 상황이 안 당당해 보면 앞으로 이것이 보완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김병기 의원님.
대통령께서도 합참을 중심으로 하는 그 작전 수행 여건을 최대한 보장하기 위한 조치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대신 상황에 대한 정확한 이해나 평가는 안보실장을 통해서 충분히 했기 때문에 어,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그런데 왜 대통령을 거짓말하게 만듭니까? 훈련을 전혀 안 했어요?
아니, 훈련은
자, 김병기 의원님.
대학교를 전혀 안 했어요?
자, 김병기 의원님, 다른,
왜 대통령이 거짓말을 합니까?
훈련을
잠깐만요. 김병기 의원님.
왜 거짓말을 하게 만든 안보실장이나 장관이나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자, 김병기 의원님, 다른 의원님도 질문 두 번 더 하셔야 됩니다. 조금 저 캄 다운 하시고.
뭐 통합방위 사태 말씀 많이 하셨는데.
자, 이제 그만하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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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